안녕하십니까, 이필우 전도사입니다. 두빛나래 계속해서 여러분들 진행해 나가실 텐데요. 이번 주에는 사무엘상 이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이 나갈 예정입니다. 아, 전주에는 다윗과 요나단에 대한 우정에 관한 이야기들이 주를 이뤘다면은 이번 주에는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다윗의 내용이 주를 이룰 겁니다. 예, 우선 이십이 장을 보면은 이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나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다윗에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죠. 그렇게 하면서 계속해서 다윗은 사울을 피해 다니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도망을 다니다 보면은 과연 하나님께서 이 사람과 함께 하고 있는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신앙, 즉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 다윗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다윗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믿는 자들, 자신을 의지하는 자들을 어떻게 지키는지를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삶의 현장에서도 때로 힘들고 때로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지키시는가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셔야 할 겁니다. 이십이 장을 나눌 때는 자녀들에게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잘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십삼 장을 넘어가면은 이제 이 사울에게 쫓기는 다윗이 요나단의 도움을 통해 가지고서 그 위기 상황을 피해 나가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인생에 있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좌절하기도 하고 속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늘 주변에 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지키시고 또 우리를 보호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과연 주변에 그러한 사람들이 한 명쯤은 있는지 아마 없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겁니다. 우리 이 자녀들에게도 주변에 그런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게, 이 다윗에게 요나단이 있었던 것처럼 요나단과 같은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게 함께 기도를 해주시고요. 또 우리 자녀들이 꼭 다윗의 입장이 아니라 요나단의 입장으로서 좋은 친구가 될 수 있게 그렇게 여러분들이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이십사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십사 장을 보면은 사울에게 굉장히 큰 위기가 닥칩니다. 다윗이 쫓기고 있는데 어떻게 사울에게 큰 위기냐고요?
예, 이 사람의 생리현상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사울도 당시에 굉장히 큰 용변이 내려온 그런 상황 속에 있었는데 왕은 또 아무 데서나 볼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으슥한 동굴 쪽을 찾는데 거기에 다윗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 상황 속에서 충분히 사울을 죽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가장 무방비인 상태가 바로 이 용변을 볼 때입니다. 충분히 다윗은 이 용변을 보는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의 이 뜻을 다윗은 기다렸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다윗은 자기의 의지와 자기의 생각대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때로 삶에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아니면 학부모님들에게도 마찬가지일 수 있으나 그 주변에 우리를 힘들게 하고 또 어렵게 하고 또 못살게 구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볼 때마다 안에서 화가 나기도 하고 내 스스로 그런 사람들에게 복수를 하고자 하는 마음도 생길 수 있겠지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 힘으로 내 의지로 그런 상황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그 모든 상황을 극복해 나가야 됩니다. 지금 당장은 어려울 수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고 또 자녀들에게도 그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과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이십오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이십오 장은 내용이 좀 난해해요. 왜냐면은 그 이 나발이란 사람, 나발이란 사람을 다윗이 도와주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나발이 다윗한테 도와달라는 게 아니었어요. 그냥 다윗이 자기들이 좋아가지고서 도와주는 장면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도와주고 나서 나발한테 자기들에게 호의를 베풀 거, 그러니까 먹을 것을 주고 좀 안식처를 제공할 그런 것들을 요구하게 됩니다. 근데 나발의 반응은 그럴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화를 내면서 도대체 이새의 아들 다윗이 누구이길래 이런 식으로 다윗을 폄하하고 굉장히 무시하는 그런 듯한 발언을 합니다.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내가 도와달라는 것도 아니었으니까 당연히 오히려 나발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될 점이 있습니다. 물론 다윗은 자발적으로 이 나발에게 호의를 베풀었지만은 나발이 거절을 할 때 이 거절하는 방법이 문제였습니다. 그냥 정중하게 예의를 갖춰서 거절을 했더라면 다윗도 그렇게까지 이 나발을 함부로 쳐내거나 그 없애버리려거나 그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 너무 무시하고 함부로 대했기 때문에 다윗의 입장에서는 그런 나발에 대해서 화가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때로 누군가에게 거절을 할 때 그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그 상대방에게 함부로 그렇게 대하면서 이 거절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의를 갖춰서 정중하게 그렇게 거절을 하셔, 하시면은 오히려 이 관계에 있어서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말 속에서 나는 아무렇지 않게 하는 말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상대방은 상당히 기분이 나쁠 수 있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런 말들이 어떤 말들이 있는지 고민하시고 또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자녀들을 가르치실 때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잘 가르치고 우리 아이들이 이 공동체 내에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또 좋은 말로 상대방을 언짢게 하거나 기분 나쁘지 않게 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잘 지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입니다. 이십육 장은 수요일과 마찬가지로 다윗이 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옵니다. 그래서 다윗의 신하인 아비새는 자신이 사울을 단번에 죽여버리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것에 대해서 말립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모든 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한 행동이 있습니다. 다윗, 어, 사울이 깊이 잠들었을 때에 그 사울, 어, 머리 가까이에 있는 창과 물, 물병을 집어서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사울에게 그것에 대해서 보여주는 장면이 나오죠. 그것은 다윗이 사울에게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자신이 충분히 죽일 수 있지만은 그렇지 않았다. 그건 수요일날 내용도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렇다면은 왜 다윗은 그렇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는데 그러지 않았을까요? 다윗은 자기 삶의 주관자, 또 이끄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아무리 힘이 있고 아무리 기회가 있어도 자기 힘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왜? 자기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고 그분을 주인으로 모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이런 행동은 우리 신앙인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고 본이 됩니다. 우리 역시 삶을 살다 보면 어려움이 생기고 또 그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그러나 그 기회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인지 아니면 내가 할 수 있는 기회인지를 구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한다면 기꺼이 따르지만은 내 능력, 내 힘으로 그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한다면은 그것에 있어서는 우리가 기도로 나가야 되고 그것에 있어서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왜? 다윗이 하나님이 자신의 인생의 주관자이고 주인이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의 뜻을 간구하고 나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가르칠 때도 삶의 주관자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가르쳐줘야 합니다. 또 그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아이들이 늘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께서 그 부분에 있어서 항상 명확하게 가르쳐 주셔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따라 살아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일 것입니다. 이제 이상으로 두빛나래 사무엘상 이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의 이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내용이 어렵거나 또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서, 어, 글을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그것에 대해서 답변을 충분히 달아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